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서로 서로 사랑하는 마음 주님 내게 주셨죠. 나눠주고 섬기는 마음 주님 알려주셨죠. 매일매일 감사하는 모습 그런 내 모습 통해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난 정말 너무 기뻐요. 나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작은 예수, 우린 세상을 변화시키는 작은 예수. 서로 서로 사랑하는 마음 주님 내게 주셨죠. 나눠주고 섬기는 마음 주님 알려주셨죠. 매일매일 감사하는 모습 그런 내 모습 통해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난 정말 너무 기뻐요. 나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작은 예수, 우린 세상을 변화시키는 작은 예수, 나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작은 예수, 우린 세상을 변화시키는 작은 예수.
One, one way, one, one way. 다른 길은 없어요. One, one way, one, one way. 예수님뿐이지요. 천국 가는 길은 예수님뿐이지요. 예수님뿐, 예수님뿐. 다른 길은 없죠. Only Jesus. One, one way, one, one way. 다른 길은 없어요. One, one way, one, one way. 예수님뿐이지요. 천국 가는 길은 예수님뿐이지요. 예수님뿐, 예수님뿐. 다른 길은 없죠. Only Jesus. One, one way, one, one way. 다른 길은 없어요. One, one way, one, one way. 예수님뿐이지요.
God made me, He made everything. God loves me, He can do anything. If I run over here, if I run over there, God is everywhere, and He loves me. When I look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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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know He's real. When I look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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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believe what I found. When I look in God's word and I search for Him, He rewards me. 'Cause He loves me. God made me, He made everything. God loves me, He can do anything. If I run over here, if I run over there, God is everywhere, and He loves me. When I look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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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know He's real. When I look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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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believe what I found. When I look in God's word and I search for Him, He rewards me. 'Cause He loves me. When I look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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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know He's real. When I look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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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believe what I found. When I look in God's word and I search for Him, He rewards me. 'Cause He loves me. 'Cause He loves me. 'Cause He loves Loves me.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네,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 선생님들과 또 친구들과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좋은 날, 귀한 시간 허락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예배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전도사님 말씀을 집중해서 잘 듣고 또 우리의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국화, 교회가 교회를 도움으로 하나님 나라를 전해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사도행전 11장 26절 말씀. 우린 이제 어디로 가서 살아야 하는 거죠? 더 이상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믿으며 살기 힘들 것 같아요.
그러게 말이에요. 사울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모두 잡아가고 있으니 우리 안디옥으로 갑시다. 그래요. 그곳에서 다시 시작합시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우리의 구원자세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났습니다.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을 믿으세요. 구원을 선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정말인가요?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건가요?
예수님을 믿고 싶어요. 나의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구원을 받고 싶어요.
저도요. 저도 믿음을 고백할래요.
나이가 상관이 없다면 나도 믿고 싶소.
안디옥에 있던 많은 사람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 사람들이 모여 안디옥 교회가 생겼어요.
여러분, 더욱 굳건하게 예수님을 믿으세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심을 잊지 마십시오.
안디옥 교회가 생기자 예루살렘 교회는 바나바를 보내어 안디옥 교회를 도왔어요. 많은 사람들이 바나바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그 수가 너무 많아져서 바나바를 도와줄 사람이 필요했어요. 바나바는 다소라는 지역으로 가서 사울을 데려왔어요.
여러분, 제 친구이자 예수님을 만나 새 삶을 살고 있는 사울을 소개합니다.
아, 사울이요? 사울이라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던 그 사람 아닌가요?
맞아요, 그 사람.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도 저 사람을 피해서 온 거잖아요. 근데 여길 왔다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던 아주 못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어 예수님을 전하고 있습니다.
바나바는 사울과 함께 안디옥 교회에 1년 동안 머물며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예수님을 전했어요. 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전한다죠? <laughs> 뭐가 달라도 다르네요.
저 안디옥 교회 사람들이 진짜 그리스도인이에요. <laughs>
그 후 몇 년의 시간이 흘렀어요. 그런데 예루살렘에 큰 흉년이 들어 먹을 것이 없게 되었어요. 그러자 이번에는 안디옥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움을 듣고 도왔어요. 두 교회는 그렇게 서로 사랑하고 도우며 하나님 나라를 전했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